아까 그 길 그대로 가면 된다며. 네가 안 되며.
어?
지도 길을 모르네.
아, 여기까지는 왔지, 나도.
네가 길을 모르잖아 지금. 깨물리에, 깨물리에라고 하죠. 아, 고소.
응, 꽃에? 아, 날씨 맛있다.
마스크를 좀 쓰고 서울에 또 이렇게 왔습니다.
어, 되게 좀 멀리 달려온 것 같은데.
아우, 피곤해요. 제가 운전을 그렇게 싫어하지 않습니까? 근데 각도가 차 타고 가자 그래가지고.
내가?
저는 버스 타고 다니거든요 원래 여기를. 저는 오늘 열공뮤직 녹음을 하러 왔는데 지난번에도 한번 저희가 열공뮤직 녹음 현장을 보여드린 적이 있잖아요. 오늘 또 각도가 심심했는지 같이 가자고.
<laughs>
무료, 많이 무료해요 지금 요즘에?
에?
요즘 많이 무료해요?
아니, 아니. 너가 조금, 어?
제가요? 저는 요즘 괜찮은데.
아, 아니. 일을 좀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일을 안 해요?
음, 영상을 많이 찍어서 넘겨줘야 이제 압박감을 느끼고 일을 하지 않을까.
어. 근데 어디로 나가야 되지? 서울은 정말 주차할 데가 없어요. 우리 동네 최고예요. 이 녹음이 우거진 서울 한복판.
뭐라고요?
그늘에 있을 때 바람이 싹 부는데 살짝 서늘한 기운이 그렇게 들고.
응. 근데 반팔 입으셨네요?
근데 반팔 입을 날씨 아닌가요? 그래도?
저녁에 춥단 말이지.
차 타고 가잖아요.
그치?
오늘 제가 일찍 끝나면 밥 먹고 가고 좀 늦, 늦었다 싶으면 맥드라이브죠.
어?
이렇게 너무 많이 온 거 아닌가요? 이미 들어갔어야 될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장미가 쫙 폈죠?
오야!
아, 저, 정신 차리시고 한 번 더 가야 돼.
<laughs> 이거 다 비싸게 생겼어. 하나 더 가야 되지 않아?
여기로?
아니, 저쪽으로. 내가 봤을 때 쭉 가서 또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장미가 많네요 여기는. 인서트까지 따요?
<laughs> 옛날 스타일로.
어, 옛날 스타일로.
약간 그 여섯 시 내 고향 알죠?
이렇게 인서트 따줘야죠.
여섯 시 내 고향.
옛날 뮤직비디오 느낌 몰라요?
네. 작업을 끝, 끝마치고 난 나에게 편지 한번.
작업을 끝마치지 않았는데 어떻게 끝마...
아니, 끝마치고 난 다음에 나에게.
어, 오늘도 정말 먹고 산다고 고생했다. 집에 가자.
<laughs>
시작하기 전 느낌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었나요?
아, 그래. 일직선 저기야.
<laughs>
아니, 왜 나보다 더 몰라? 나는 한 번 왔었는데, 여기.
저는 저쪽에서 와본 적이 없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왔어. 어우, 여름이 왔네, 여름이 왔어.
각도랑 각도.
아이고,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어, 나는
잘 지내셨어요?
또, 또 어때, 좀. 잠깐만, 왜, 왜, 왜 그러는 거야, 지금? 저 오늘 뭐 다큐 찍고 있어?
아, 굳이 와가지고 찍는다고.
<laughs> 요즘 콘텐츠가 많이 부족한가 본데.
<laughs> 네, 많이 부족하죠.
<laughs>
외주만 하느라.
이 슬리퍼 맞지?
응? 아닌데?
아니야?
실내가 따로 있잖아.
아니야?
정청, 정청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야?
물은 여기 있고, 어.
네, 정리하고 네 시부터 할게요.
어, 뭐 편한 대로 하셔도 돼.
네네.
어.
그럼 여기 여기 가사 주신 게 맞는 거죠? 빨간색으로 이거.
그게 랩하고 보컬하고 나눠놓은 거야.
아니 아니 그 가사 바뀐 거.
그, 그렇지, 준 걸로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가이드는 이 전 버전이야.
네. 그러니까 가이드가 요거랑 예 다른
어. 이게 원래 가사에서 한 줄을 날리고 여기다 이거 이게 조합을 해야 되는 부분이야.
음, 이렇게 그냥 여유 있게 하면 되죠.
그렇지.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한 줄이 줄어든 거니까.
어, 어.
몸 안팎 환경 변화에도 몸 상태 일정하게 킵하는 항상성. 신경과 호르몬이 유지해줘.
아, 안 웃음.
반대로 액션. 분비된 글루카곤은 간에서 글리코젠.
글리카곤이 오, 마이크가 상당히 낮게 돼 있네.
그래?
자꾸가. 디엔에이 양반감.
아, 잘 맞나요?
네네네, 맞춰놨습니다.
거기 같이 있어도 괜찮겠어?
저 조용히 하고 있어.
아, 그러니까 아니 불편할까 봐 그러는 거야.
아 예.
아, 좀 괜찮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요거 들어가면서 그냥 쭉쭉 할게요. 네, 여기 모세포와 딸세포수 여기 따로 나눠서 가도 되죠? 디엔에이 양반감 식물의 체세포 분열은 분열 조직 인생장점. 중학교 때 하고 안 한 말 같은데 막 상동염색체 이런 거 너무 어렵다고. 이걸 그냥 상동염색체만 해도 발음이 어려운데
음, 다시 불렀어. 괜찮아. 좀 이따가 봐.
항상성 유지가 뭔가요?
항상성 유지요? 항상 뭔가 이렇게 상태를 유지해 주는 거죠. 항상 비슷한 환경을 유지해 주는 거. 그런 게 항상성 유지인데, 왜냐면 이게 이, 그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원만하니까.
당뇨 있을 때 인슐린 주사 맞고 그런 게 이제 당을 유지해주고 그런 거.
음.
몸 안팎 환경 변화에도 몸 상태가 일정하게 킵하는 항상성. 당 안 떨어져요? 초콜릿 좀 먹고 그러지.
콜라 먹고 있어.
콜라요? 잘 얻어 먹네.
그냥 내가 보니까 있는 거 그냥
<laughs> 잘 얻어.
그럼 되잖아. 일을 두 번 안 하고. 네가 저거 대신 바꿨으니까 오늘.
녹음할 때 그러고 녹음해?
어.
소리가 들어가서 안 돼요. 아쉽게도. 어? 항상성 조절 증축하네. 두 시간 안 걸렸죠?
끝났나요?
네.
아, 생각보다 빨리 끝났는데?
아, 이게 기분이가 좋네 그냥. 아유, 걸렸고요.
아이, 수고했네.
오늘도 정말 먹고 산다고 고생했다. 집에 가자. 네, 가보겠습니다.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다음에 봬요.
아, 다음에 봐요.
수고하세요.
여기 주변에 밥 먹을 데가 있을 테니까. 이게 헤드폰을 계속 쓰고 있어서 머리가 죽었을 거라고.
너 그게 그러니까 이제 앞에는 이렇게 눌리고 뒤에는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뛰어가지고.
되게 웃겼어, 머리.
걱정했던 일을 이렇게 숙제를 하나 해결한다. 정말 좋은 일이에요. 이게 학생들은 이것도 어른이 되면은 숙제 안 할 것 같죠? 합니다. 이렇게 매일 해요. 매일 하고. 여기 뭐야? 정육점? 뭐 먹고 싶어? 우리는 항상 이게 엄청나게 어려운 고민이거든요.
그냥 가다가 딱 봤는데 느낌 있으면 들어가는 거지.
어, 느낌 있다 그러면 들어가고. 해도 돈까스?
아, 돈까스 있네.
돈까스 먹어?
맨날 돈까스긴 한데.
돈까스 자주 먹네. 근데 사람도 없고 좋다.
여기 갈까? 덮밥도 있네.
와, 이것도 이거. 안녕하세요.
오. 모밀도 있고 뒤쪽에 뭐 있나?
나는 오늘 모밀은 안 해. 나 오늘은 따뜻한 거 먹을래. 왜냐면 두 번째 녹음할 때 에어컨 틀고 해가지고 추워. <laughs> 예.
나왔어, 나왔어.
여기 새우가 이렇게 나눠 먹게 그 앞접시 두 개만 좀 네. 주실 수 있을까요?
깨도 이렇게 주시고.
깨 갈아야죠.
어, 깨.
깨갈, 깨갈, 깨갈. 이게 깨를 갈아야지 고소함이 배가가 된단 말이죠.
음, 그럼 그럼.
아, 저요. 깨물리에, 깨물리에라고 하죠. 아, 고소.
어, 고소해?
좋아. 아우 고소.
아, 야.
짜잔, 짜잔. 이런 거 좋아하잖아 또.
그런 거 좋지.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그런 거 완전 좋아해.
이게 쓸데없이 욕심나는 거.
<laughs>
컵라면에 들어있으면 다 꼭 먹어야 되고.
그거 국물은 버려도 저건 못 버리지. 요, 요 양배추는 이거 뿌려 먹는 거야?
요거 뿌려 먹으면 돼요?
아,
깨랑 같이.
섞어줘야지.
음. 이거 같은 튀김이 두껍지 않고 얇은데 새우가 바삭해요.
응. 잘 먹었습니다.
누가 사장인지 모르겠네. 고맙습니다.
너 홍밥.
어.
어우, 아까 왔던 길 그대로 가고 있는 거야. 어, 요즘 이렇게 좀 길치가 된 것 같아? 너 강릉 가서 길 잃어버리고 그런 거 아니야?
어? 업무에 집중하다 보니 아까 그 길 그대로 가면 된다며. 네가 안 되며.
어?
지도 길을 모르네.
아, 여기까지도 왔지, 나도.
네가 길을 모르잖아 지금. <laughs> 네가 아는 것처럼 그러더니 왜 모르냐.
<laughs> 저거야?
아까 엘리베이터 있던 거.
어디야?
저거.
최소 팔천 원 이상. 얼마일 것인가?
뭐야, 오천사백 원이잖아.
아.
나 사천 원이 더 가깝네 병신아.
왜 이렇게 싸?
이 세상 물정을 모르고 사냐 이렇게.
왜 이렇게 싸, 여기? 어.
눈이 부시면 써야 됩니다. <laughs> 하지만 도수가 없기 때문에 안경을 쓰고 선글라스를 껴야죠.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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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칠 때. 아, 누가 도로에다 단무지를 버렸어.
어우, 단무지?
이렇게 단무지 한 무더기를 버렸던데?